에이아이 교육 전문 에듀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듀비 에듀 프롬프트 엔지니어 마스터 서영진입니다. 자, 오늘은 정시 지원을 할 때 우리 아이가 환산 점수를 통해 어느 정도 대학교를 지원할 수 있고 합격 비율은 어느 정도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에듀비와 함께 할 건데요. 어, 우선 에듀비 회사 소개에 보시면은요, 고객센터 맨 상단에 보시면은 정시 합격 예측 데이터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우선 일 차 데이터 같은 경우는 저희 컨쇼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와 대학교 입결에 대한 데이터를 전체적으로 분석을 해갖고 어, 에듀비에 전달을 했고요. 에듀비에서 그 데이터를 학습을 할 때, 어, 이번 시즌에 대한 어떤 정규 분포에 대한 데이터나 난이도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함께 학습을 했는데, 거기에서 나온 데이터를 봤을 때 제가 좀 놀란 게 균형 있게끔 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고, 이번 시즌에 어떤 이런 불수능에 대한 난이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리스크에 대한 요 부분을 좀 낮추기 위해서 어, 도전권 데이터를 약간 앞으로 당기면서 적정권과의 간격을 줄여놓고요. 그리고 적정권과 안정권을 좀 벌리면서 안정권에 대한 점수를 약간 더 높여놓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리스크를 관리를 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그 데이터를 토대로 삼 차 다시 입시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요, 수치에 대한 신뢰도나 이런 부분들을 다 검증을 했고요. 그 최종 데이터를 에듀비에 다시 학습을 시켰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로, 음, 예측 데이터를 구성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듀비 바로 가기를 한 다음에요. 오늘 제가 준비한 대학교는 바로 중앙대학교입니다. 중앙대학교 정치국제학과랑 문헌정보학과를 지원하고 싶어요. 우리 아이 환산 점수는 칠백오십육 점대거든요. 자, 그랬을 때 여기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 가면은 정시 지원이 있고요. 정시 지원 맨 상단에 이십육 학년 정시대학교 지원 예측 환산 점수 제공이라고 돼 있죠. 보면은 대학교와 학과를 넣던지 대학교와 계열을 넣어달라고, 그러니까 만일 중앙대학교 인문계 하면은 인문에 관련된 모든 학과를 보여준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오늘은 이 두 개 학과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클릭한 다음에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앙대학교 정치국제랑 문헌정보에 대한 이런 데이터에 대해서 환산 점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요 안정권과 적정권과 도전권 요 사이사이가요, 다 합격 비율이 나눠져 있는 겁니다. 아, 우리 아이는 안정권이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요 사이사이에 합격 비율이 어느 정도로 우리 아이가 구성되어 있는지 그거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요. 자, 보시면은 안정권 같은 경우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라는 거는 진짜 안정권이 맞아요. 그리고 적정권 같은 경우 육십구에서 오십 퍼센트라는 거는 우리 아이가 추, 그러니까 최초합 뒤쪽에 있거나 추합 앞쪽에 붙어 있다라는 거고요. 도전권이라는 건 추합 중간에서 뒤쪽으로 붙었다는 소리거든요. 이거를 합격 비율로 다 나누는 겁니다, 지금. 자, 그렇다면 요 합격 비율에 대한 요 구간 구간을 한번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 계산도 에듀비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정시 합격 구간 비율 계산할 때 이 데이터 사용하시면 됩니다라고 제공해 주잖아요. 여기 나와 있는 거를 요렇게 복사를 해가지고요. 아래쪽에다가 프롬프트 창에다 붙이기를 하고요. 컨트롤 엔터 하면 이렇게 줄이 바뀝니다. 여기에다가 우리 아이 점수를 좀 넣을게요. 우리 아이 학생 점수가요, 아까 칠백오십육 점 사오 점이거든요, 우리 아이가. 그러면 이렇게 점 한 다음에요. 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 보시면 세 번째 정시 학, 어, 환산 점수 구간, 그러니까 환산 점수 요 구간의 합격 비율을 계산해 주겠다는 건데 한번 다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치와 문헌정보에 대한 합격 구간을 구해주는데, 정치국제학과 같은 경우는 안정권 라인 문헌정보학과에 대한 부분인데, 정치국제학과 같은 경우는 적정권 라인으로 합격 비율이 오십사 점 오육 퍼센트, 그러니까 요 사이에 걸려 있잖아요. 지금 적정권과 이 도, 그 도전권 그 사이에, 아니, 안정권 그 사이에 걸려 있기 때문에 합격률이 오십 퍼센트에서 약간 앞쪽으로 붙었다고. 대신 문헌정보학과 같은 경우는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지원을 가능한 칠백오십육 점대 우리 아이 점수라면은 지금 보시면은 문헌정보학과 안정권은 칠백오십육 점 삼칠이니까 그거보다 조금 앞으로 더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이건 안정권. 그러면 우리 아이가 정치국제학과를 넣었을 땐 도-, 적정권이지만 적정권도 약간, 음, 뒤쪽으로 붙어있는 적정권이라면 현재 문헌정보학과를 지원했을 때는 안정권을 넣을 수 있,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문헌정보학과를 지원하는 게 훨씬 구간 데이터상으로는 안정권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구성할 수 있는데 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아이가 만약에 문헌정보학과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지금 문헌정보학과를 지원하면은 요거 요렇게 다시 복사를 할게요. 복사하고요. 자, 보면 문헌정보학과를, 어, 우리 아이가 구간 고정 데이터를 가지고 정규 분포를 가지고, 어, 위치를 찾아보면 안정권이 떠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붙이기로 하고 요번엔 뭘 할 거냐면요. 얘네가 또 진학사 배터리 계산이 됩니다. 어, 이거 진짜 오랜 시간 연구해서 제가 전달해 준 건데, 진학사 배터리를 할 때는, 어, 학생 점수가 칠백오십육 점 사오잖아요. 여기에다가 슬래시 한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요. 진학사 배터리 칸수가 칸이 몇 칸이냐면 다섯 칸이 떴어요. 다섯 칸이 떴다라는 건 솔직히 문헌정보학과에 지금 우리 아이, 우리 아이보다 좋은 아이들이 조금 몰려 들어오긴 들어왔다라는 소리거든요. 자, 이렇게 배터리 칸 한 다음에요. 여기 보시면은 정시 환산 비율 플러스 배터리 칸수를 갖고 합격 비율을 계산해 줄게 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배터리 칸수를 가지고도 비율을 계산해 주는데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봤더니 문헌정보학과 같은 경우 배터리 칸수를 놓으면은 네, 약간 데이터에 대한 수정이 좀 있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 아이 환산점수 구간을 계산을 했을 때는 안정권에 대한 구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팔십 퍼센트 이상인데 배터리 칸수를 한번 반영을 해볼게요. 배터리 칸수를 반영을 했을 때 배터리 다섯 칸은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의 합격률을 보여주고 있는 칸수에 대한 비율이고, 그걸 가지고 어, 고정 데이터와 진학사 배터리 칸수를 함께 계산을 다시 해드릴게요 라고 했을 때 우리 아이는 칠십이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안정권에서 약간 이제 안정 적정권 사이까지 뒤로 약간 빠졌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지금 너보다 어, 좀, 어, 지원하는, 모의 지원하는 아이들에 대한 수준이 좀 더 높게 잡히기 때문에 그 리스크를 좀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계산값을 줬을 때 우리 아이가 지원할 수 있는 건 칠십이 점 오 퍼센트. 그러면 충분히 지원 가능합니다. 음, 이 정도 수치가 나타났다는 건 충분히 적정 안정권으로서 한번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봐야 돼요. 자, 그러면은 요번에는 진학사 배터리 칸수를 조금 더 높여보, 보통은, 어, 한 일곱 칸 정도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진학사 배터리가, 배터리 칸수가 한 일곱 칸이에요. 일곱 칸으로 해서 한번 다시 한번 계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학사 배터리는 어, 고정된 데이터나 이런 분포 데이터를 갖고 한 게 아니고 학생들이 현재 모의 지원을 하는 그 데이터를 기준으로 하는 거거든요. 자, 봤을 때 지금 어, 배터리 일곱 칸이면 솔직히 합격한다라 그래요. 그죠? 음, 그러니까 우리 아이보다 좀 낮은 성적대 아이들이 많이 지원을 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 라는 부분인 거고, 현재 팔십 퍼센트 이상의 배터리마저도 집어넣으면은 너 지금 팔십오 퍼센트야. 팔십오 퍼센트만 합격한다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만일 고정 데이터에 대한 에듀비 데이터의 구간이 안정권이 나왔, 아, 나왔는데 배터리 칸수도 막 일곱 칸, 여덟 칸 이러면은 합격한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 만약 배터리 칸수가 여섯 칸이나 다섯 칸이 뜬다라는 건 그만큼 리스크가 형성이 되고 있다. 너보다 좀 잘하는 아이들이 몰려 들어오고 있긴 해. 그런 이야기인데, 그러면 요번에는요, 배터리 칸수를 확 낮춰볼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진학사 마지막 날 봤더니 배터리 칸수가 얘가 네 칸까지 내려갔어요. 다섯 칸에서 네 칸으로 내려간 거죠. 그 얘기는 네 칸이면 추가칸 뒤쪽으로 빠졌다는 소리거든요. 지금 고정 데이터 같은 경우는 안정권이지만 요번에 아이들이 이상해! 이상하게 몰려 들어오고 있어! 이 얘기거든요. 그랬을 때는 어느 정도로 합격률이 내려가는지 그 부분도 함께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합격 구간에 대해서 이제 계산을 해주는데 배터리 칸수 네 칸이면 사십 퍼센트대입니다. 왜 그러냐면 사십 퍼센트대라는 건 이제, 어, 네 칸은 도전권이라고 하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네 칸까지 내려가고 너 합격률이 육십 퍼센트까지 내려가. 육십 퍼센트까지 내려갔다는 건 뭘까요? 이제는 안정권은 아니라는 거죠. 이 이야기는 뭐냐면 분포 데이터, 고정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해봤을 때 너가 안정권이었는데 지금 현재 진학사 배터리를 봤을 때 아이들이 들어오는 이 부분이 리스크를 높이고 있어. 그래서 너 지금 지원하잖아. 그러면 너 여기 안정권은 아니야 라는 부분까지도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보면은요. 우리 아이가 만일 안정권에 대한 점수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진학사 배터리가 만일 뭐 한 여섯 칸, 뭐 다섯 칸 이렇게 됐을 때에 우리 아이의 합격 구간에 대한 현재 흐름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칸수가 일곱 칸, 여덟 칸 나왔을 때, 그리고 만일 칸수가 막 세 칸, 네 칸까지 내려갔을 때 그 고정 데이터에 대한 부분에 모의 지원하는 이 흐름 자체를 다시 계산을 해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이런 부분들도 지금 에듀비를 통해서 계산이 된다라는 겁니다.
너무 편하지 않습니까? 솔직히 전문가들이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계산 방법들, 이런 부분들은 다 에듀비를 통해서 어느 정도 전문가 수준으로 다 계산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솔직히 어, 여기에서 전문가들의 하나의 더 데이터가 붙는다라면 그거는 이제 경험 데이터와 이런 시나리오를 짜는 데이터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솔직히 그 전문가들만의 어떤 이런 노하우 같은 것들이지만, 보통 정시는 수치 싸움이라고 들어보셨죠? 어, 이 수치 싸움에 대한 부분의 계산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계산하는 방법을 지금 에듀비를 통해 갖고 다 해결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만일 예를 들어 갖고 우리 아이 요번에는 정치국제학과 있잖아요. 이 정치국제학과를 가지고 합격 비율 구상, 비율 계산을 좀 하고 싶은데, 이 비율 계산을 할 때요. 컨트롤 엔터 하고요. 우리 학생 점수가 몇 점이었냐면 칠백오십육 점 사오 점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정시 에이아이 환산 점수 분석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어, 단순하게 구간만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이 구간을 계산한 다음에 이번 시즌에 맞는 요 분위기의 흐름 그리고 데이터에 대한 부분을 지금 보시면은 영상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이 얘기는 뭐냐면 어, 에듀비가 추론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데이터만 분석한 게 아니고 이제 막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생각을 통해서 분석한 거를 다시 보여주는 건데, 어, 보면은 우리 아이 합격에 대한 비율에 대한 부분과 이 부분은 이제 분석을 좀 해줬다. 인공지능이 분석을 한 건데, 판정 결과 우리 학생의 점수의 위치의 의미는 하면서 설명을 해주고 예상 합격 비율은 오십 점 공칠. 그러니까 너 딱 적정권 딱 가운데 걸렸어 라고 분석을 해준 겁니다. 어, 그러니까 리스크 계산을 좀 하는 거죠, 얘가. 그 다음에 어, 리스크 분산을 통해서 차별화된 준비 방안이 필요한데, 예를 들어서 적정권 위치에 있는 만큼 지원 대상의 안정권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 친구가 가나다군에 대한 전략의 분산을 통해서 어, 리스크를 좀 줄여야 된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을 통해서 조언을 좀 해주죠. 이거는 인공지능의 컨설팅 부분을 어, 좀 이렇게 조언을 해줄 수 있게끔 에이아이 분석 데이터를 또 제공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십육 학년 환산 점수에 대한 우리의, 어, 관심 있는 대학교의 예측 데이터와 그리고 합격 비율에 대한 부분, 그리고 진학사 배터리에 대한 흐름을 가지고 합격 비율을 다시 계산하는 부분, 그리고 아래쪽에 에이아이의 코칭을 좀 한번 받아보는 부분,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 서비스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요번에 정시 지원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라인을 구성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해가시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어, 에이아이 에듀비를 활용해서요, 정시 지원을 통해서 합격 비율과 그리고 지원에 대한 라인을 구성하는 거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